자, 이십구 번 풀어봅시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이렇게 각이 나와 있고요. 어, 어, 각이 나와 있고요. 자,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R이라고 할 때 R분의 B를 구해달래요. 자, 그러면 혹시 이거, 이걸 생각해 봅시다. 자, 이, 아이고, 이알이 아니라, 자, sin B 분의 B가 이알이었죠. 어, 그러면 양변에 어, 이렇게 sin B 곱하고 R분의 일 곱하면, 그죠? 이렇게 곱할 거야. 그러면 자, 여기가 R분의 B는 여긴 이가 남고요. R이 약분되고, 자, sin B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요거 구하는 거예요. 그죠? <laughs> 그러면 뭐야? 야, sin B가 사, B가 사십오 도니까 자, 이 곱하기 sin 사십오 도 얼마? 이분의 루트 이. 그래서 약분하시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laughs> 됐죠? 어, 선생님 요거랑 요거는 왜 나왔어요? 아, 원래는 뭐 이렇게 뭐 해서 하는 건데 R 구해서 구하라는 건데 B도 구하고 하라는 건데 그냥 R분의 B 자체를 구해도 돼요. 그러니까 원래 뭐, 뭘 원한 거냐면 이런 거야. 어, sin A분의 어, A가 자, sin B분의 B랑 똑같은데 그게 R이야 이거잖아. 그래서 요걸 그대로 써요. sin A는 지금 이, 이분의 일이고, 자, A가 육이고, 은, 자, 요거는 어, sin 사십오 도면은 이분의 루트 이니까 그거 분의 B는 어, R이 아니지 이알이지. 왜 이렇게 썼나요? 자, 이알 이렇게 쓰시고, 자, 여기서 이제 이가, 이 값 계산하면 십이잖아요. 그 요거는 정리할게. 십이는 이 곱하니까, 자, 여기도 이로 곱하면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약분돼서, 자, 요게 요것도 이제 유리화 하셔서 계산하면 루트 이비 이렇게 되거든. 그리고 여기는 이알이고, 그래서 R이 요거 이로 나눠주면 되니까 육이고, 어, B는 요거 루트 이로 나누면 되니까 어, 이게 육 루트 이 이렇게 될 거야. 어? 뭐 계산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구해라 그러면은 요게 여기서 R분의 B는 육분의 육 루트 이라서 계산하시면 루트 이입니다. 이렇게 계산하기를 원한 거지만 그냥 이걸로 풀면 더 빠르죠. 어. R분의 B니까 R분의 B 여기서 그냥 유도하는 거야. R분의 B를 유도하는 거야. 됐죠? 어, 오케이. 자.